안녕하세요. 1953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의 한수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146번째 영상에서는 마 100%로 된 목끈 앞치마를 안내하기에 앞서 저희 인터넷 쇼핑할 수 있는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서 저희가 두 채널을 갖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드렸듯이 실용성과 간결함을 위주로 하는 그런 모토로 하는 토라의 집이 있습니다. 토라의 집에서는 현재 메밀베개, 건강베개, 숙면을 위한 베개를 위주로 해서 하나둘씩 지금 침구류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토라의 집 들어가서 쇼핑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또 저희 전통적으로 단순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다양하면서 가성비 좋은 좋은 가격의 제품들을 갖다가 안내하고 있는 한수방 스마트스토어에서 또 다양한 앞치마와 소품들 그리고 이제 이불들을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 또 바로바로 올리는 유튜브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를 하셔도 상당히 빠르게 물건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안내할 146번째 영상은 요즘 이제 소재들이 여름이 다가왔으니까 천연마 이렇게 섞이지 않은 100% 마를 갖다 이용한 목끈 앞치마입니다. 좀 더우니까 이런 간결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의 디자인의 앞치마입니다. 이 앞치마의 특성을 볼 것 같으면은 디자인이 주머니가 사선으로 해가지고 양쪽으로 크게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앞에 주름이 좀 여성스럽게 편하게 좀 잡혀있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그 다음에 뒷모습을 보실 것 같으면은 목을 편안하게 이제 몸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묶을 수 있는 간단한 목끈 앞치마고, 뒤 역시도 마찬가지로 허리 사이즈에 맞춰서 넉넉하거나 좀 타이트하게 끈으로 묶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이 끈도 상당히 좀 긴 편이고요. 100% 힙이 가려지는 그런 디자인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감싸지는 그런 디자인으로서 색상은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현재는 스님 색깔이네요. 내일이 부처님 오신 날인데 연한 회색이고요. 또 하나는 브라운, 베이지 색깔입니다. 약간 전통적인 브라운이죠. 한번 볼까요? 불빛에서 보시면은 브라운 색깔입니다. 아주 자연미가 넘치는 그런 두 가지 색상을 선택해서 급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얼마예요?
가격은 깜짝 놀랄 정도로 27,000원입니다. 마 100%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한수방 가격은 현재 27,000원이고 제품명은 보시다시피 마 목걸이 앞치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은 구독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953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